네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황병영 선수예요.
아, 이 맵은 토스 괜찮죠.
빨간색, 파란색 장윤철 선수입니다.
어제 송병구 대 김지성 끝장전 경기 그 위치네요.
도미네이터 두 선수의 대결. 황병영 선수가 자신의 그 장기를 보여주면서 판테온의 승리 따냈어요. 마지노선에서 먼저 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그 판테온을 내준다고 해서 어, 경기가 완벽하게 종료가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분명히 위험한 상태, 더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 있는 이런 어, 맵이 이전 경기에서 사용됐었던 판테온이었거든요.
육 대 오로 테란이 또 앞서는구나, 이 맵. 음.
네.
자, 이번 판도 또 서로 누가 <laughs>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따라 또 갈릴 것 같은데, 봐야 될 것 같은데.
스코어가 더 벌어지지 않게끔 한 경기를 따라잡는데 결국은 성공을 했고, 장윤철의, 장윤철이 선택한 도미네이터마저도 황병영이 만약에 따라잡으면은 이후에 라데온이 따라오기 때문에 동점으로 어, 동점 이상을 또 만들 수 있는, 동점을 넘어서서 본인이 리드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어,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음. 네.
자, 저는 황병영 빌드를 알거든요.
현재 스코어 지금 황병영 선수 입장에서는 영 대 삼 우선 막았고 포인트를 좀 쫓아가면서 승리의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포는 안 하겠습니다, 빌드.
도미네이터 두 선수 다 일 승씩을 기록하고 있는 전장에서의 대결입니다.
오프라인에서의 도미네이터 전적은 테란이 미세하게 앞서고 있긴 하지만 온라인상에서 프로토스가 조금 많이 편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 있거든요.
결승 칠 판 사 선이죠, 예. 결승 구 판 오 선이에요? 에스에스엘?
그렇기 때문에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도미네이터 그리고 킥백 같은 토스에게 웃어주는 맵들을 확실하게 잡고 사 강 진출까지 노려봐야겠죠.
맵이 일곱 개인데?
네. 전략적인 그런 부분들도 경기 내에서는 계속 나오고 있고 선수들 판짜기 대결 구도가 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네, 여러 가지 많이 준비해왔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장윤철 선수가 앞선 경기를 통해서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팔 강부터 다 칠 판 사 선이라고 이제 알고 있어서.
그렇게 되면 장윤철마저도 생각이 많아지게 돼요.
맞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생각이 많아지게끔 상대방을 만들어 놓고 본인이 잘하는 플레이로 하는, 어, 이끌어가는 것이 황병영 선수의 목적인 것 같거든요.
아, 이거 뭐 거의 코어 서치 비슷한 타이밍이죠?
게이트 코어 전투병력 위쪽으로 올려 보내고 있습니다.
가스 천천히 넣는 거 보니까 십구 넥이다. 이거 원드라 더블이다.
자, 먼저 열한 쪽으로 올라서 있는 발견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질러 찍었네. 십사 질러.
황병영 선수는 오른쪽으로 보내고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먼저 발견
요 상황은 어제 얘기했던 상황인데 내가 연습 도와주면서 십사 질러 찍는 거에 대해서.
barracks 지금 완성됐고, 자, 입구는 좀 위쪽으로 좀 빼놨습니다.
아, 제가 십육 강에 삼, 삼 테란 있던 건 억까가 아니라 오히려 저한테 기회였죠.
수리 지어지고 있고요.
저는 저그전 같은 걸 더 못해가지고
이 친구부터 이제 물어 뜯어야죠.
음, 그렇죠, 그렇죠. 지금 물려고 왔어요.
저한테는 더 기회, 기회였는데.
마린 하나도 생산이 됐고, 자, 몰아내기 위해서 자, 보내고 있습니다. 좀 많이 맞았어요. 자, 더 이상 들어가기 힘들 정도로 많이 맞았습니다.
자, 십사 질러 확인 못했거든요.
zealot 하나 올려보내요.
한번 컨트롤 미스가 있었고 zealot을 먼저 찍은 장윤철 선수이기 때문에 dragoon이 오는 타이밍에 상대방 테란 어느 정도 잡기 위해서 싸움을 걸겠죠.
자, 가스 파고 있어요, 황병영.
네. 위로 두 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코어는 돌아가고 여기는 마린 두 기.
자, 저, 어? 전진 pylon이네?
오, 오, 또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꽂았습니다.
네.
와, 이거 그때 윤수철이 했던 그 빌드인데?
pylon 올렸어요.
이전에 윤수철 선수가 보여줬고 또 오늘 일 세트에서 장윤철 선수가 보여줬던 전진 로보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어, 잠깐만, 마린 반응? 와, 이거 칼질 당했다. 이거 망했는데, 아까?
이전에 일단 황병영 선수가 본인의 언덕을 잡고는 있어야 됩니다.
네.
음, zealot 하나가 지금 왔고.
자, 근데 이거 투팩인데, 황병영 빌드 왜 투팩이 안 올라가죠?
영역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언덕을 사수하지 못하면은 진짜 너무 어, 그 언덕을 다시 올라가기가 힘들어지거든요.
네.
네.
여기 네 개의 vulture 통해서.
아, 투팩 올렸다, barrack 쪽에.
전진 로보틱스가 사실 이게 맵의 원형이 글래디에이터였었고 그 걸리버가 처음 나왔었던, 장윤철이 처음 사용했었던 맵이 또 글래디에이터 아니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자, 앞에 벙커, 와, 벙커 페이크까지 짓고.
그때 생각이 나는데 다시 첫 번째 경기처럼 로보틱스와 게이트웨이를 지어서 아예 입구 쪽을 어, 돌파하겠다라는 의도, 우주능선 활용할 수도 있고 함정능선 활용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거, 어, 근데 vulture 빠지면 안 되죠, 지금.
네.
벌처 빠져나갔어요.
압박감을 좀 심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뒤쪽에 전진기지.
황병영 선수는 원벌처 페이크를 주고 two factory 이전 경기와 동일하게 빌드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이거 이제 마린을 많이 찍는 투팩인데, 공격 갔을 때도 이제 게임이 끝나냐 마냐 하는 건데, 저 건물 쪽을 분명 들릴 때 저 건물을 잡으면 게임을 이기는 거거든요, 테란이.
이렇게 되면은 장윤철 선수의 리버가 나오기 직전에 저 전진 로보틱스, 네, 이 위치를 테란이 잡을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 경기의 승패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서로 지금은 승부수를 던지는 거죠.
자, 옛날에 저 건물이 약간 테란이 러쉬 오는 경로가 아니라 이제 아홉 시 같은 곳에 지어지는 거면 이게 토스가 이기는 빌드가 맞는데, 공격 루트 바로 코앞에, 테란 코앞에 지어진 거라서 이게
앞마당이나 뭐 이렇게 어, one gate에서 앞마당을 가거나 one gate에서 앞마당을 가고 그다음에 로보틱스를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전진을 막고 트리플을 간다라는 식의 그냥 일반적인 시나리오에서 좀 벗어난 이런 선택들을 했습니다.
네.
언덕이 있는 맵이라 저 언덕에서 서로 어떻게 잘 싸우냐가
리버 테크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서포트 베이스 지어주고 있어요.
네, 반응
제일 중요해요.
다시.
계속 어그로만 끄는 거죠. 실제로 투팩에서 병력이 어느 정도 활동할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을 벌고 그 다음에 무언가를 하겠다라는 건데 어 여기에 이
자, 실어 나르기 했는데 만약에 본진에서 이제 막는 사이즈가 나오면
네.
친구들이 몰려져
집니다.
들어가서 확인.
있고 마을이 형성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수비라든가 공격적인 측면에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자, 어, 본진에서 막는 건
네.
상황인데요.
사이즈면은 토스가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다시 한번 셔틀에 좀 태워서 견제 준비하고 있어요.
이게 실어나르기, 예, 실어나르기.
근데 결국에 리버가 나오게 되면 계속해서 테란은 이끌려다닐 수밖에
어, 잠시만요. 근데 이거
네.
없어서
그냥 내려가자, 아래쪽.
본진을 그러면 뭘로 막죠?
저 황병영 선수 입장에서는 에스씨브이로 막으면서 이렇게 리버가 나오지
당하더라도.
pylon 깨지면?
못하도록 파괴시키는 게 가장 최고의 선택이죠.
네. 자, 먼저 지금
네.
자, 이거 근데 본진은 이거
pylon부터 지금 두드리기 시작하죠.
예, 리버가 나오려면은 셔틀이 대기하고 있다가 빠르게 리버를 태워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자체가 피해거든요, 지금?
네.
starport가 아니라 유닛을 찍어야 되지 않나,
투팩이라는 사실도 알았어요.
어, 근데 탱크 잡힙니다.
계속.
탱크 잡혀, 잡혀요.
어, 지금 여기네.
어, 마린도 지금은 잡혀요.
네, 지금 내려서 지금 여기서 이 추가 견제까지도. 어, 깼어요, 깼습니다.
와, 이거 깼어.
어, 이거는 깼습니다.
깼어요. 자, 그럼 여기는 병력 가지고.
네, 아케이드가 또 가능한 상황이라서 셔틀이라는 존재가 되게 지금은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데
근데 probe 오고 있는 것 같고, 애초에.
네.
에스씨브이를 상당수 지금은 잡은 걸로 보이죠.
와, 실어 나르기 계속 한다.
자, 일꾼 좀 잡아주면서 여기 탱크 두 개가 좀 돌아와서 여기 있는 잔여 병력들을 걷어내고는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저기 뜨는데? starport 말고 탱크랑 좀 꾸준히 찍으면서 했으면 됐을 것
장윤철 선수
뒤쪽 추가 병력 있어요.
같은데.
입장에서도 이러면서 리버가 나와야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뒤쪽에서 dragoon 둘.
자, 지금 세 개로 여기 하나 좀 터져요.
탱크 줄여주는데요?
네.
자, 마인, 마인.
자, 하나 지금 마인.
와,
자, 또 끌어냈어요.
둘 다.
이런 유닛이 없지.
터졌습니다.
이제 리버 나오는데.
그리고 나서 리버,
자,
여기 걸렸어요.
예, 리버가 다시 나오기 시작을 할 텐데
리버가 저기 마인에? 마인에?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깔아놨습니다.
셔틀로, 예,
셔틀 오기 전에?
상대로 여기서 살려야 되거든요.
예, 셔틀로 지금은 구,
와!
자, 지금 터졌어요. 지금 여기 지금 못 태웠습니다.
이렇게 되, 이렇게
네, 구출하기, 구출하기 전에 터졌어요.
와, 이거 모르겠다.
되면 황병영 선수는 이 기회를 살려서 상대방의 전진 건물을 완벽하게 장악해야겠죠.
누가 이길지. 근데 dragoon은 또 나오거든, 여기서. probe 피해를 받은 게 아니라서.
네,
네, 자 깨로 지금 들어가는 상황인데요. 탱크 하나, vulture 하나. 자, 마인 매설을 지금 미리 해놔서 여기서 리버가 지금 나오기 전에 좀 터졌고 내려서 지금 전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에스씨브이 옆에 이게 one dragoon 오면 이게 또 이 자원을 못 파요.
자, 안쪽 미네랄 쪽으로 좀 들어가서 이 dragoon 하나로 자, 압박을 좀 해봅니다.
귀찮습니다, 이거.
네, 상대는 이미 이제 전진 건물을 패스하고 상대 본진 쪽으로 떠났어요.
저 pylon 깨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여기서 일꾼이 예, 어느 정도 두들겨 맞기는 했어도 어, 상대가 병력을 더 보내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전진 건물에 대한 미련을
와, 맞긴 했어. 근데 이거 리버 나오면 이제 뭘로 막죠?
오.
버리고 일단은 돌진을 우선적으로 선택을 했는데 입구를 막아놨습니다.
네, 자 여기 지금 와서 좀 추가로
나왔나? 본진에 셔틀 가는 거?
자 공사하고 위로 좀 셔틀이 가는데요.
어? 잠깐, 이거 리버 있나?
있나요?
여기서 리버가 내릴 수 있다면 대박이거든요.
있나요?
예.
네, 아까 좀 들어.
와, 게임 세트.
어, 리버가 탔어. 이거 레이스가 나오긴
야!
확실히 pylon을 깨고 갔어야 돼.
했는데 아래쪽에 dragoon이 있어요.
네, dragoon 하나 때문에
그래서 dragoon만 어떻게 해서든 잡아줘야 되는 황병영 선수인데,
자원 못 파잖아. 이러면 토스는 지금 실시간 수급을 하고 있기
아, 리버 하나가 나왔어요.
dragoon 하나 태워가지고 그걸 유지하면서 리버 하나 딱 태워서 온 게 상대는 지금은 본진 쪽 돌진했었던 병력은 들어가질 못하고 있고,
때문에 이기거든요. 아이고, 일 세트랑 똑같네, 상황이.
네, reaver scarab 지금 정리 중.
그리고 정면 지역은 심시티와 함께 막혔고요.
네.
네, 여기 vulture 세 개에 탱크 하나 들어왔는데 dragoon이 세 개입니다.
아, 탱크 셋이에요. 예.
dragoon이 세 개, 저 점사로 찍어 잡아주고 있어요.
이미 상대 본진은 마비가 됐고 미네랄이 안 올라가는 상태라는 걸 너무
네,
와, pylon을 깼어야지.
잘 알고 있어서
그렇죠.
천천히 했어야지, 테란은.
데자뷰와 같은 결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리버 엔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starport를 올리면 안 됐어.
여기 리버를 좀 막아낼 수 있는 유닛 자체가 없어요.
네,
에스씨브이를 더 찍었어야
황병영
건물은 아까보다 첫 번째 세트보다 여러 채 있기는 한데.
됐는데. 지지.
리버.